네, 어서 오세요. 네, 여기 앉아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지금 받으시는 그 설문지의 연구 참여 동의서를 읽어주시고 다 읽으셨으면 아래에 동의서에 서명과 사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실험은 영상 광고 효과에 대한 사용성 평가입니다. 그래서 본 실험은 영상 시청 그리고 설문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시간은 약 30분 정도가 소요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정확한 실험 진행을 위해서요, 정면에 놓여진 화면을 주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면을 주시해 주시고요. 고개는 움직이지 마시고요. 시선만 정중앙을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하시는 동안에 3D 효과가 다시 느껴지지 않는다거나 아니면 혹시 또 어지러워서 시청이 불가능하실 경우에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험이 모두 끝났습니다. 안경 벗어주시고요. 네. 실험 참여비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